안녕하세요. 회사원 Molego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해외 창작 복원품인 벤츠사의 300SL입니다. 1954년에 출시한 올드 카인데요. 올드 카인데도 불구하고 gullwing door를 장착한 아주 멋진 클래식 자동차예요. 레고사에서 정식 출시한 제품은 아니고요. 리브리커블에서 설명서를 구매해서 복원하였습니다. 창작가는 투먼츠이고 피스 수는 1452piece로 크리에이터 차량 사이즈예요. 앞부분에 사용된 벤츠 로고는 레고사에서 출시한 다른 벤츠 자동차 브릭에서 사용된 파츠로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기믹으로는 앞부분 본닛이 열리는데 이 부분은 구조적으로 단단하지가 않아서 본닛이 열리면 앞범퍼가 부서지기도 하더라고요. 본닛 안쪽에는 엔진 재현이 사실적으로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또 다른 기믹인 이 gullwing door, 정말 차량의 디자인을 한껏 상승시켜주는 부분인데 아쉽게도 단차가 잘 맞지가 않아서 열고 닫는 게 쉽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테크닉 브릭을 사용해 열었을 때 고정되는 설계는 아주 훌륭하게 잘 되어 있어 프로포션은 상당히 좋습니다. 차량의 핸들과 앞바퀴 조향은 연동되어 있지 않고 차량의 앞바퀴의 조향장치는 작동하지 않는 게 아쉽습니다. 차량의 트렁크도 구현해줬는데요. 이 부분은 단차도 잘 맞고 여닫는 것도 매끄럽게 작동하네요. 차량의 기믹은 여기까지이고요. 눈치채셨겠지만 이 제품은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특별히 도색한 브릭을 사용해서 제품을 만들었는데요. 이 벤츠사의 300SL의 실제 차량 사진을 찾아보니 검정색과 은색 차량이 많이 있더라고요. 검정색 차량은 너무 칙칙하고 은색 차량으로 복원하고 싶었는데 은색 브릭은 구하기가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레고 도색을 전문으로 해주시는 후무님께 문의를 드려서 자세한 상담과 대략적인 견적을 받고 진행하는데 결과적으로 대만족이었어요. 저도 직접 도색 스프레이를 구매해서 테크닉 차량을 도색해본 경험이 있었는데 작업 공간도 마땅치 않고 준비 과정과 치우는 과정이 상당히 번거롭더라고요. 그리고 도색 경험이 적다 보니 도료가 뭉쳐서 결과물도 썩 만족스럽지는 않았었어요. 그래서 레고 도색 작업 경험이 많은 풍우님께 의뢰해서 도색을 진행했는데요. 은색 차량의 색감도 너무 좋고 도료가 뭉쳐서 울퉁불퉁한 곳은 전혀 없고 매끄러운 브릭 상태 그대로 도색을 완성해 주었어요. 레고에 있는 브릭 색깔 이외에 조금 특별하게 메탈릭한 느낌으로 자동차를 만들고 싶을 때는 이렇게 도색을 한번 해보는 것도 재밌는 경험인 것 같아요.
벤츠 300SL의 디자인적인 부분과 도색을 통해서 외적인 부분은 상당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확실히 레고사에서 정식 출시한 제품에 비해 구조적으로 너무 부실한 부분이 많아 조립하면서 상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특히 본닛과 앞범퍼 쪽 조립 방식이 아주 불안정한 구조로 조립되어지고 gullwing 도어랑 차체 뚜껑 부분이 상당히 약하게 조립되어집니다. 디자인적으로는 아주 만족스럽지만 구조적으로는 다시 만들고 싶지 않은 제품이었어요. 여기서부터는 300SL 리뷰가 아닌 후무님께서 작업하신 두가티를 제 채널 영상을 통해 보여드리고 싶다고 하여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제가 갖고 있는 오리지널 버전의 두가티예요. 빨간색의 바이크로 정말 레고 테크닉 브릭으로 만들어낸 상당히 멋진 제품인데요. 레고는 아무래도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장난감이기 때문에 엔진이나 브레이크 디스크 같은 금속 부품을 재현해내는 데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기는 한 것 같아요. 그런 아쉬운 부분들은 포인트로 도색해서 작업한 제품인데요. 전반적인 외장부터 기존의 빨간색 브릭을 조금 더 메탈릭한 느낌을 주는 색상으로 도색해주니 확실히 무게감이 있어 보이네요. 체인과 브레이크 디스크 부분은 실버로 도색을 해주어서 실제 바이크의 느낌을 완벽히 재현해주었더라고요. 앞바퀴에 사용된 서스펜션 부분도 실버과 골드색으로 도색해주었고요. 작동되는 부분이 매끄럽게 잘 작동되고 빈틈없이 깔끔하게 도색되어 있어 바이크의 사실감을 더해주네요. 확실히 바이크에는 엔진과 기어 부분이 자동차에 비해 외부에 노출되는 부분이 많다 보니 자동차 브릭보다 메탈릭으로 도색했을 때 조금 더 효과가 큰 것 같습니다. 도색된 두가티를 보고 나니 제가 갖고 있던 기존의 두가티가 살짝 오징어처럼 보여지는 효과가 생기네요. 두 바이크를 나란히 놓고 비교해보니 확실히 차이가 나 보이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레고 브릭에 이렇게 도색 작업을 통해서 좀 더 사실적으로 재현해내는 방법도 있는데요. 레고 특유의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장난감 그 자체의 느낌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 레고를 통해 실제 모델과 최대한 똑같이 복원해내서 싱크로율을 높이는 걸 좋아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은 벤츠사의 멋진 300SL 차량 리뷰를 하면서 도색된 레고 제품 두 가지도 같이 소개해드렸는데요. 레고를 즐기는 정말 다양한 방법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오랜만에 정말 재밌게 리뷰를 해봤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